매워?
어떻게 이게 고추장과 매운 매큼한데 고추장하고 이게 토마토 이 소스가 섞이지 맛이?
그러니까요.
고추장도 달달하고 그래서 그런가?
아니 그게 너무 어울려.
아니, 빨리 먹어보고 싶어.
먹어봐, 홍합이랑.
잠깐만.
이거 저 뭐냐, 매운 불닭 소스입니까?
네, 불닭 소스요.
소스가.
예, 예.
너무 괜찮아.
잘게 찢은 닭다리살이랑 매운 고춧가루, 고추장, 간장, 설탕, 참기름 같은 갖은 양념을 넣고 만듭니다. 그래서 재료를 다 냄비에 넣고 매콤한 불닭소스랑 잘 끓이면 매운맛이 일품인 불닭소스 홍합 스튜가 완성됩니다.
야, 이거는 술 해장으로도 좋고 이게 그 홍합하고 불닭 소스하고의 만남이 절묘하고, 그리고 불닭 소스가 매콤하잖아.
너무 신기해 맛이. 기가 막히네.
예.
아, 먼저 먹어요.
남자의 마음을
아, 먼저 먹어요.
드러나는 척하지만
오빠 그런 적 없지 않아요? 단 한 번도 누구에게.
아, 옆에 계셔서.
난 뭐.
아, 옆에 계셔서.
난 뭐. 안 먹어도 배부르고, 안 먹어도 배부르고, 안 먹어도 배부르고. 아, 만들면서 많이 먹었거든.
야,
왜 그래요?
예.
와, 진짜 뭘 못 살겠네.
저 매콤한 스프.
아, 근데 이게 고추장이 정말 그 뒷맛은 또 고추장 맛이 확 나서.
니는 맛없나? 니는 맛없나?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정란씨 이런 게 다 맛있나?
감동받은 표정인데.
매일 오고 싶나?
네?
매일 오고 싶어.
매일은 안 된다.
젝스키스 중에 누가 제일 좋아했어요? 그 당시에.
은지원이죠. 은지원이죠.
예?
은지원이죠.
와.
아, 샐러드 한번 드셔보세요.
인절미 떡이 있어.
진짜 이게 퓨전이네.
그리고 이거 소금이죠.
떡이 이게 만나는구나, 샐러드랑.
이게 샐러드가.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근데 이게 흑임자 드레싱은 조금 포만감이 있다.
근데 무부군 중에 최고가.
응.
어?
응.
진짜 먹어본 중에 최고예요? 오늘이?
아, 저는요.
진짜?
네,
여러 집 다녔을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얘가 양식을 좋아하는데
응.
오늘 지원이가 정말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 만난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막 이렇게 막 저렇게 떨려하는 걸 처음 보네.
안 드세요.
아니야, 말을 안 하자, 말을 지금.
입맛이 안 맞으면 잘 안 드세요.
원래 말이 좀 없나? 지원 씨가?
저요?
계속 관심이 가죠, 정란 씨도. 그죠?
아유, 동생이에요.
<laughs> 처음에 또 동생
귀여워요. <laughs> 귀여워요.
스킨십까지.
귀여운 동생.
뭐 궁금한 거 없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뭘 제일 궁금해?
실제 성격이 어떤지.
<laughs> 신사의 국에서 보여줬던 뭐 그런 건가?
왜냐면 청담 마녀라는 수식어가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오늘 보여준 성격이 제 성격이죠.
진짜야? 진짜 성격.
호동이 다 100일 100원인 줄 알고.
베개를 뱉는데 안 보여갖고 베개가.
왜 그래요? 자꾸 이상한 표정 지을 거야 자꾸? 어?
한턱 싸.
아!
아, 참.
아, 맛있어요 진짜. 이거 잡으면 되더라.
아빠 갖고 아빠.
<laughs> 자, 내가 갖고 올게. 잠깐만.
와.
아, 이거 예.
야, 묵은지.
와, 묵은지.
묵은지 씻은.
쌈이 나오네. 아, 돼지고기 때문에.
네, 묵은지.
아까 그거 보쌈.